안녕하세요. 이태리 밀라노에서 살면서 이태리 현지인 집밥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뭐먹지입니다. 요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요. 겨울이 겨울 같지가 않은 이태리 날씨입니다. 지금 영상 14도? <laughs> 완전히 뭐라고 해야 되나? 봄입니다. 봄. <laughs> 근데 오늘은 제가 이태리 사람들도 반찬을 먹어요. 고기 먹을 때 같이 먹는 반찬이라고 해서 콘토르노라고 하는데, 요즘 겨울철 제철
카탈로니아를 소개합니다.
굉장히 크죠. 요리 재료는 카탈로냐 한 단, 그 다음에 검은 올리브 조금, 그 다음에 마늘 한 4쪽. 기호에 따라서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소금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올리브 기름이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 기호에 따라서 고춧가루를 조금 넣으셔도 좋습니다. 크기는 먹기 편하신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크기는 원하시는 크기로 잘라주시고 맨 마지막 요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좀 뜯어주세요. 항상 이렇게 물이 끓을 때 소금을 꼭 넣어주세요. 그래야 소금도 잘 녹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카탈라니아 깨끗하게 씻은 카탈로냐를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한 최소 한 5분 이상을 이렇게 뜨거운 물에 채소는 양이 많은 것 같아도 한번 이렇게 데치고 나면 정말 많이 줄어요. 주부님들은 다 알고 계시죠? <laughs> 채소는 건진 다음 찬물에 바로 헹궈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그냥 쓰셔도 되고 아니면 통째로 갈아서 사용을 해도 좋습니다. 소금 조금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보통 이태리는 반찬을 contorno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contorno는 secondo piatto하고 같이 먹어요. Secondo piatto라는 거는 생선이나 고기 요리와 같이 먹는다라는 의미입니다. 짜잔! 몸에 좋은 채소 많이 드시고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. Buon appetito!